퇴근길에 사거리예요, 거기가. 그날도 인제 저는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받아야 되니까 좌측 깜빡이를 켜고 버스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뭔가 살짝 쿵 하는 느낌이 나서 왼쪽을 보니까 나중에 블랙박스 영상을 보니까 제 뒤에서 오던 차량이 제 차 사이드 미러를 받고 앞으로 끼어들기를 시도를 한 거였어요. 일단 다음날 바로 관할경찰서에 신고는 했고요. 중앙선 침범하고 끼어들기 관련된 것도 있었고, 그리고 도주한 거에 대해서 다 묶어서 지금 조사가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고가 난 직후에 내려서 뭐 "괜찮으세요?" 뭐 이렇게 말 한마디 했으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정리했을 수도 있는데 저도 크게 다친 건 아니니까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오히려 상황이 더 커진 거거든요. 그런 기본적인 매너나 운전 습관 같은 것들은 좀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거기가 이제 덕천 주공 아파트 올라가는 일 차선 좌회전 차선의 비보 구간인데 앞에 가도 오토바이가 이제 갑자기 서니까 급하게 서면서 클락션을 울려 좀 위험하니까 방어운전을 해야 되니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응. 어! 박았나?
아니?
아, 뒤에 무슨 소리고?
뭐예?
깜빡이 안 켜세요.
아빠 키는 맛있네. 일단 이거 잘 드셔서 아닙니까?
좌회전 차선 깜빡이 무조건 켜야지.
아, 그럼 다 바꾼가 그러면은.
오빠.
어? 장난치나 진짜.
깜빡이 고장났어요.
배달한다 무시하나?
뭘 무시를 합니까? 깜빡이를 안 켰으니까 그래. 나 가는 줄 알았지.
아, 뭐, 브레이크 잡았다 아닙니까?
좌회전 차선 무조건 깜빡이 켜야 됩니다.
브레이크 잡았다 아닙니까? 아따 진짜. 브레이크 등 안 보입니까?
아저씨, 내 절대 무시한 건 아닌데 깜빡이 켜야 됩니다.
아, 브레이크 등 잡았다 아닙니까? 가봐. 아따 진짜.
이러니까
대단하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저도 당황해서 좀 언성이 높아졌는데 그 사람은 그냥 크락션 울린 그- 그거 단지 그거 하나 그냥 기분 나빴던 것 같아요. 솔직히 그분을 뭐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약간 뭐 자격지심이랄까, 배달하는 사람 무시하는 겁니까? 이런 말을 하니까 좀, 좀 씁쓸하더라고요. 보니까 연배가 저보다 좀 어려 보이시던데 열심히 일하시는 건 좋은데 그 안전운전 꼭 하시면서 일하셨으면 좋겠어요.
운전 중에 갑자기 제 차선 쪽으로 가까이 붙길래 일단은 브레이크 밟고 견적 울린 상황인데 보니까 그 차더라고요. '이거 미친놈인가. 왜 이렇게 운전을 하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처음에 '경찰차 이거 뭐 미친놈인가.'라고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그 후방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오토바이를 추격하느라 그렇게 무리하게 들어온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Run.
그 당시에는 아찔하고 좀 위험하고 막 그랬었는데 사이렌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울렸으면은 대비하거나 방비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쉽네요.
나도 몰라서 인터넷 찾아봤어.
제가 이제 월 정기 주차를 하면서 항상 보는데 거의 매번 항시 갈 때마다 꼭 하나씩은 있더라고요. 마침 바로 이제 제 차 옆에 버려져 있길래 혹시나 하고 이제 블랙박스를 확인하니까 차에 있는데 버리러 가긴 귀찮고 여기다 두면 누가 이제 치운다는 생각에 그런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 동승자가 같이 버리지 않았나. 위치도 딱 그 동일한 이렇게 직선상에 있고 제가 아침에 갔을 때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운전자 동승자가 같이 버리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 있습니다. 쓰레기가 쓰레기를 버렸다. 그렇게 말하고 싶네요.
아침 출근길에 아이씨로 빠지는데 저 멀리서 차가 한 대 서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사고 난 건 줄 알고 비상등을 켜고 천천히 가는데 자세히 보니까 사고라기에는 너무 자연스럽게 그 위에 딱 이렇게 걸쳐져 있는 거예요. 아, 잘못 진입해가지고 다시 나가려고 하다가 그 중앙에 <laughs> 걸렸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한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정도 여성분으로 보였는데 차 밖으로 나오셔가지고 가드레일 너머에 이렇게 서 계시더라고요. 당황스러워하시는 표정이 되게 역력했어요.
앞차가 야간에 전조등도 안 켜고 가더라고요. 우회전을 하는데 자기 차선을 안 지키고 이 차선에서 무리하게 이제 우회전을 하다 보니까 사고가 나지 않았나. 그 뒤에 사고 조치를 해야 되는데 네, 조치도 안 하고 그냥 가는 것까지 제가 이제 목격을 했었습니다.
오, 박았다. 이야. 저 혹시 그 블랙박스 영상 필요하면은 예, 저희 찍혔거든요. 저 끼어드는 거. 예.
아니, 저 사람도 블랙박스 있잖아.
아, 근데 뒤에서 찍힌 건 다르지.
음,
그 혹시 제 연락처 가르쳐 드릴까요? 예, 필요하시면 예.
가나. 조용히 가나.
근데 좀 돈 주고 갈게 자기야.
음, 조용하면 왜 가?
이해하지 이런 거는? 뭐가 저 도망가노?
뒤에 이제 제가 쫓아갔었고요. 계속 빵빵거리니까 세우긴 세우더라고요. 한 육십 대 좀 여성분이셨고요. 사고를 내시고 도망가면 어떡하냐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자기는 사고 난 게 몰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왜 불을 안 켜고 주행을 하시냐라고 이제 여쭈니까 자기는 불 안 킨지도 몰랐다, 켜져 있는 거 아니었냐, 약간 이렇게 횡설 수소를 좀 하시더라고요. 사고를 목격하고 앞차 분에게 연락처 가르쳐 드리고 집에 가서 이제 블랙박스 영상을 드리니까 피해자분께서 고맙다고 기프티콘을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아, 뭐, 저, 저한테는 그냥 이제 사소한 일인데 피해자분한테는 큰 도움이 됐다니까 저도 이제 앞으로 주행하면서 뭐 이런 일이 있을 때 적극적으로 도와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운전 시작한 지 세 달 정도 된 초보자인데 뒤에서 자꾸 빵빵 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내가 뭐 잘못했나? 왜 그러지? 했는데 옆에서 빵빵대고 창문을 내리셔가지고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시청 교차로에서 용인서울 고속도로 용인 방면 좌회전입니다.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왜? 왜, 왜, 왜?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하고 보내고 이제 중간에 내릴 수가 없으니까 집에 가서 주유구를 닫아야겠다 생각을 하고 가려고 하는데 신호에 걸려서 이제 정차를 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제 저를 앞질러서 제 앞에 정차를 하시더니
어, 감사합니다.
조수석에 앉으신 분이 내리셔가지고 주유구를 닫아주시고 주유캡도 잠가주시고 가신 거예요. 제가 운전하면서 초보자다 보니까 맨날 빵빵대고 욕먹고 이런 일밖에 없었는데 처음으로 남한테 도움을 받은 그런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해가지고 제보를 하게 되었어요. 창문 너머로 봤을 때 막 뭐라 하는 것 같아서 무섭고 겁도 났는데 막상 창문을 내리니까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별빛이 내린다.